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소나타입니다. 이 차량 LPG 차량이고요. 2007년식 약 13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럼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부터 확인하시겠습니다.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성능 기록부 보셨는데요. 이 차량 아쉽게도 유사고 차량입니다. 하지만 사고 이후 수리 말끔히 마친 상태고요. 누유 상태 올 양호 판정받은 깨끗한 차입니다. 그럼 저와 함께 이동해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뒷바퀴 타이어 tread 측정해 보겠습니다. 8mm 신품급 기준으로 이 차량 약 6.2mm 정도 나오네요. 약 80%에 가까운 타이어 tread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고요. 반대쪽도 좌우측 편마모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머플러 보시겠는데요. 머플러 보시면 약간 열에 의한 변색은 있지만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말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옆쪽에 보시면 약간 부식된 부분이 있지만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안쪽으로 현가장치 보시면 코일스프링과 댐퍼 유격 이탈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반대쪽도 리어 활대 링크까지 유격 이탈 손상 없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안쪽 들어가면서 바디 프레임 보시면 곳곳에 undercoating 되어 있어서 부식 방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가장 중요한 엔진 미션 쪽 보실 건데요. 먼저 엔진 오일 팬 보시면은 누유 흔적 전혀 없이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반대쪽 미션 쪽도 마찬가지로 누유 흔적 없이 깨끗한 모습 안쪽까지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앞바퀴 쪽 보시면 등속 조인트 찢어진 부분 없고요. 웜기어도 깔끔하네요. 볼 조인트들도 유격 이탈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반대쪽도 등속 조인트와 웜기어 손상 없고요. 볼 조인트들 유격 이탈 손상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앞바퀴도 타이어 tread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바퀴 타이어 tread는 4.5mm 정도 나오네요. 약 55%의 타이어 tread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고요. 반대쪽도 좌우측 편마모 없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하부 컨디션 매우 준수한 상태에 자랑하고 있습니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 엔진과 미션 상태 점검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엔진 쪽 고장 코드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고장 코드 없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엔진 부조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네, 그래프 보시면 쭉 나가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수치 역시 플러스 마이너스 50, 오차 범위 이내에서 움직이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엔진 부조 없는 차량입니다. 다음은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없는 것 확인하셨습니다. 이 차량 스캐너를 통해서 봤을 때 엔진 미션 정상인 차량입니다. 이어서 엔진룸 상태 점검해 보겠습니다. 엔진룸 보시면 굉장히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오일 체크기 통해서 엔진오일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네, 보시면 100% 나오네요. 이 차량 엔진오일 교체한 지 얼마 안 된 차량입니다. 약 7,000km 정도 주행하신 뒤에 엔진오일 교체하시면 되겠습니다. 왼편으로 보면 냉각수 있는데요. 냉각수도 적정량 채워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바로 아래쪽으로 스티어링 오일도 적정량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오른쪽으로 보시면 브레이크 오일도 있는데요. 브레이크 오일도 뚜껑 열어서 보시면은 깨끗하게 적정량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엔진룸 굉장히 깨끗한 훌륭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당장 추가적인 소모품 비용 들지 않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실내 상태 점검해 보겠습니다. 먼저 계기판 보시면 실주행거리 13만 7,678km 보실 수 있겠고요. 다른 기타 경고등 들어오지 않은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옵션 살펴보면요. 먼저 위쪽에 보시면 후방 센서 장착되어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은 블랙박스 2채널로 장착되어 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내려와서 보시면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는 휴대폰과 연동하셔서 티맵 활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영상도 깔끔하게 잘 나오는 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 실내 상태 굉장히 깨끗합니다. 연식이 좀 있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대시보드부터 보시면은 크게 손상되거나 오염된 부분 전혀 없고요. 센터 fascia의 버튼들도 지워진 버튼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핸들 상태도 굉장히 양호한 컨디션, 준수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시트도 보시면은 깔끔합니다. 사용감 많지 않게 손상 오염 없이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보다 자세한 실내 모습은 제가 하차한 뒤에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Horizon, turn us to thousands, and we'll grow in number.
이어서 차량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정면의 보닛부터 보시면 눈에 띄는 흠집이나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헤드라이트 손상 없고 백화 현상 없습니다. 그릴과 범퍼 쪽도 전반적으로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만 우측 헤드라이트 쪽 보시면 약간 쓸린 자국이 있다는 것, 이 부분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휠 컨디션도 보시면 휠 컨디션도 전반적으로 준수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프론트 휀더부터 사이드 미러와 도어 쪽 보실 건데요. 사이드 미러 쪽에 약간의 리터치 들어간 부분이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도어 쪽 보시면요, 전반적으로는 깨끗합니다. 다만 곳곳에 약간씩 실 스크래치들 있다는 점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뒷도어 쪽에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전체적으로 보셨을 때 전반적으로는 양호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뒤쪽으로 오셔서 테일 램프 깨진 부분 없고요. 트렁크와 범퍼 쪽도 전반적으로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옆쪽으로 오셔서 리어 휀더 보시면은 약간 쓸린 자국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도어 쪽 보시면은 문콕 자국 미세하게 있는 부분 한 부분 있다는 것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 부분들은 약간씩 생활 스크래치는 있지만 전반적으로 양호한 컨디션 보여지고 있다는 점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연식 대비 양호한 컨디션의 외관 갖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나타 LPG 차량 쭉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이 차량 연식 대비 하부부터 외관까지 준수한 컨디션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가격도 매우 합리적으로 나왔으니까요. 관심 있는 고객분들께서는 아래 보이는 실차주 번호로 연락하셔서 좋은 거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리뷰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On we'll go. Finding life along the way, melodies we haven't played. No, I don't want no rest. Echoing around these walls, fighting to create a song. I don't wanna miss a beat.